저희 야구라가 그래서 5만 구독자를 넘어섰습니다.
아, 맞아. 머리 왜 안 해요?
아, 머리 그러니까 임시완 씨 닮은 그 포마드 하는 거는 예정했던 그 티셔츠가 아직 안 와가지고 티셔츠가 오면 이제 지금 그래서 이번 주에 <laughs> 아니 그래서 이 방송이 나가는 그 주, 그러니까 일요일이죠.
아. 근데 일부러 왔는데, <laughs> 집에 왔는데 일부러 안 갖고 오신 건 아니죠?
이번 주 일요일에 저희 라방 때 장승나랑 같이 아마 제가 착 해가지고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스타일을 바꾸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아, 기대가 됩니다.
예.
그래서 <laughs> 저희 댓글하 시간인데 먼저 축하 메시지를 몇 개 전해드리겠습니다.
기대가 된다고요?
박기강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아, 축하드려요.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하시는 강캐님과 장스나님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근데 저는 사실 초심을 좀 잃었죠. 근데 이제 강캐는 잃지 않았죠. 예, 그렇게 정확하게 워딩을 하셔야죠.
<laughs> 네, 네.
예, 저는 좀 많이 잃었습니다.
이게 사람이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면, 그러니까 절벽이 보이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
죽기 싫어서?
네. <laughs> 자, 그리고 옷장님께서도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옷장님께서 그녀 남편입니다. 다음부터는 장스나가 해설 경기 직관 가지 않으렵니다. 장스나님 키도 크시고 멋지시다고 칭찬을 하는데 동갑이라는 이유로 비교를 당하니 말입니다. 반갑게 반겨주신 장스나 뵙고 중계실의 대기실도 구경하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하셨는데, 장스나를 보고 나서 지금
그녀 남편분이 저랑 동갑이신가 봐요.
예, 그리고 실물이 더 낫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그거는 보는 시각에 따라. 너 왜 웃냐 근데? <laughs> 제 웃는 거 봤지 방금.
<laughs> 들었어.
웃는 게 완전 비웃는 그 <laughs> 이렇게 나 진짜 기분 나쁘네.
원래 매를 버는 스타일이에요. 예. 감사하면서도 장스나 키 크고 멋있다고 칭찬을.
감사하네요.
예, 아, 또 아내,
아, 제가 그러니까 저희 아내하고 아이들 말고는 사실 이런 이야기를 어디서 이제 들을 수는 없잖아요.
예.
자주 듣는 이야기는 아니니까.
네. 예, 예.
근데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아, 그렇습니까?
예.
쇼쇼링 님도 보내주셨습니다. 장성호 의원님, 항상 날카롭고 좋은 평론 감사드립니다. 장스나가 사실 요즘에 하도 왜 자기 본인 이야기 안 해주냐 그래서 제가 한번 싹 모아봤습니다.
<laughs> 야, 그거 긁어 모았구나.
<laughs> 긁어 모았습니다.
몇 개 있는 거. 어?
예, 싹 다 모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소개를 해드리는데, <laughs> 아, 이제 축하 메시지가 많아가지고 유덕규님도 아, 5만 축하드립니다.
아, 그거 두 개요? 두 개밖에 없어요?
5만 하지 마십시오. 앞으로도 계속 겸손하게. <laughs> 예, 아재 개그.
약간 아재 개그 느낌인데. 예.
이렇게 해서 저희 이제 구독자 5만을 넘겨서 이런 글들 좀 소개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5만 구독자를 늘리는데 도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1533-5408. <laughs> 설명해 주세요.
맞습니다.
예.
저희가 5만 되는데 도움 주신 바로 인터넷 끝판왕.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되어 있는 거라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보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통신지원금 80만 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금 견적만 알아봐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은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50%를 보장한다고 하니까요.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전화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뭐 말씀드린 것처럼 가입 안 하셔도 전화만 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번호는 알고 계시죠?
1533-5408.
<laughs> 1533-5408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보기란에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하시면 되니까요. 인터넷 끝판왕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 도움 주신 분인데 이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5만까지 오지 않았나.
아우.
그리고 저희가 다른 데랑은 다르게 또 굉장히 힘줘서 이렇게 우리 스폰서님들, 예, 주님들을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럼요. 저희는 뭐 깔끔하죠.
아, 깔끔합니다.
네.
그래서 들어가기 전에 저희 깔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1533-5408로 꼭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먼저 우리 댓글에 올라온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 이글스는 치명적이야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그래서 질문이 딱 하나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요. 끝내기 안타 쳤는데 3루 주자가 홈 들어오기 전 더그아웃 선수들이랑 부딪힌다면 아웃인가요? 아니면 그냥 끝내기인가요? <laughs> 요 질문인데 이게 주자도 베이스 돌다가 주루 코치랑 부딪히면 아웃이 되잖아요.
예. 그럼 아웃이에요. 아웃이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홈베이스를 밟기 전에 이제 끝내기인 줄 알고 이제 선수들이 더그아웃에서 뛰쳐나와서 만약 부딪혔잖아.
네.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있죠.
아마추어에서.
그렇죠.
그 44회 봉황대기 때 휘문고등학교하고 군산상고하고 결승전을 치렀는데 휘문고등학교가 끝내기인 줄 알고 이제 선수가 들어오는데 이제 더그아웃에서 뛰어나간 선수가 그 선수가 홈플레이트를 밟기 전에 그 홈플레이트 앞에서 부딪혔어요.
아. 네. 와.
중심에 맞는 타구를 만들어내야 돼요. 네, 안타네 끝났습니다.
빠져나갑니다.
네.
이렇게 경기 마무리됩니다.
네. 미리 축하해주기 위한 선수들이 뛰어나오다가 부딪혔어요.
예.
지금 3루자를 아웃을 시켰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네.
이런 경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이제 그 질문해 주신 게 부딪히면 아웃입니다.
어허.
그 주자는 아웃이고 원상태로 복귀가 된 다음에 다시 이제 공격을 하는 거죠.
야구 선수들 지금 선수로 하고 계시는 분들과 또 우리 어린 학생들, 야구하는 우리 선수들 꼭 한번 확인하시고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프로에서는 사실 이런 일이 없었는데 아마추어에는 특히 이제 더 어릴수록 이제 룰을 이제 많이 모르잖아요.
네, 아마추어에서. 네네.
많이 모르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떤 룰을 지켜야 되고 어떤 룰을 어겼을 때 이러한 어떤 그 페널티를 받는지에 대해서 사실 영상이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질문 살펴봤고요. 바로 MLB파크 들어가겠습니다.
네.
아, 뭐 그나저나 삼성 라이온즈 5연승하고 이제 박진만 감독 인터뷰를 하는 걸 봤는데 박진만 감독이 상당히 <laughs> 좋아하는 저희 그냥 거의 야구라이브 그냥 부르셔야 되겠어요.
네. 뭐 이야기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장현님 막 웃으시면서 막 인터뷰 하시는데.
네. 경기 전에 가서 만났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한 15분 정도 이야기 나눴는데 역시 뭐 연승 기간에 있는 감독이라 기분도 좋고, 예, 또 선수들이 또 잘해주고 있다 보니까 또 단독 2위잖아요 지금.
예. 네네.
굉장히 인터뷰도 재밌게 하시더라고요. 예, 그걸 또 알고 또 알로 베이스볼에서 이제 박진만 감독 인터뷰를 또 요청을 했는데 또 흔쾌히 또 들어주셔서 또 재밌는 또 인터뷰를 또 만들었습니다.
아, 예. 네. 네. 아. <laughs> 인터뷰가 좀 훈훈하더라고요.
예, 예.
자, 그래서 먼저 그 밑에 타격 순위.
괴랄하네요.
타격 순위?
타격 순위가 지금 아마 김성윤 선수가 오늘 들어왔을 텐데, 그렇죠?
뭔데?
사실 의외의 얼굴들이 좀 많죠. 전민재, 김성윤, 유지혁, 케이브도 지금 이 2구, 퓨처스 갔다 와서는 지금 엄청 좋고 2푼 7리.
야, 올라왔네. 디아즈가 3할 2푼 7리로 7위네.
예, 그러니까 문보경이가 박동원이랑 좀 떨어졌죠 지금. 오스틴도 좀 떨어졌고 레이에스도 사실 시즌 초반에 안 좋았는데 결국 3할까지 올라왔고.
네. 아니 근데 그나저나 디아즈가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에 6개 홈런 때려가지고 3연전에서 주말 3연전에 5개.
예, 와. 금요일날 3개, 오늘 2개. 예, 때렸죠.
야, 이 디아즈를 뭐 떠나 보낸다. 야, 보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리고 전 그 글도 봤어요.
그러니까
디아즈 수염 싹 밀어버리고 싶네. <laughs> 이런 이제 팬분들의 글도 봤는데.
이게 성적이 안 좋으면 팬들이 좀 이렇게 질타를 하시는 부분은 전 분명히 있어요. 이제 그런 것도 겸허하게 사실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디아즈는 작년 시즌에 대체 선수로 와서 좋은 성적을 내줬고 포스트 시즌에서도 성적이 좋았어요.
예. 네.
그런데 시즌 출발도 좋았거든요. 개막 2연전에 홈런도 때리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성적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팬들의 이야기들이 많았죠. 바꿔야 되는 거 아니냐.
네.
근데 제가 박진만 감독하고 오늘 경기 전에 이야기를 나눴는데 진짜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대요.
예. 진짜요?
디아즈 선수를 바꿀까?
아.
그런데 그 전에 이제 불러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좀 해줘야겠다 생각을 해서 불러가지고 이야기를 해줬대요. 그러니까 뭐 너무 이제 홈런만 치려고 하지 말고 타구를 좀 이렇게 중견수 쪽이나 좌익수 쪽으로 좀 보내려고 노력을 해봐라.
오.
그렇게 이제 가볍게 이야기를 했대요. 근데 그 이후로 진짜 좋아졌대요.
네. 오.
희한하게.
야.
그러니까 타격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제 감독이 이야기를 하면 원래 이제 그런 쪽으로 해보잖아요.
이해를 잘하네. 예.
이제 수장이 이야기를 하니까 그걸 또 순수하게 또 받아들이고 감독이 원하는 또 야구를 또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성적이 좋아지고.
그렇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홈런이 나오고.
그렇죠. 그 감독 입장에서 얼마나 좋아요.
오. 맞아, 와.
예. 근데 진짜 심각하게 한번 생각을 해본 적이 있대요. 잠깐 동안.
오.
진짜 이거 바꿔야 되나? 근데 그러기 전에 한번 믿어보자 해서 이렇게 디아즈 선수한테 얘기를 했는데 지금 홈런 단독 선두, 타점도 단독 선두예요.
이야.
예.
타격도 지금 7위고 3할 2푼 7리.
네.
아, 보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짜.
그러니까 제 말은, 그러니까 조금 보여줬던 선수들 있잖아요.
<laughs> 예.
성적을 그동안에 냈던 선수들.
작년에 대체 선수로 와서 보여줬으니까 이미.
예. 그러니까 그런 선수들은 그러니까 뭔가 계속 질타를 하는 것보다는 진짜 묵묵하게 응원을 해주시면 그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해왔던 게 있고 해놨던 게 있는 상황이라 어느 정도 이제 기량이 이제 조금만 좀 이게 뭐 한두 경기 잘 맞으면 그냥 쭉 올라옵니다. 나성범 2군 같네요. 이거 볼까요? 나성범 선수도 아마 오늘 말소가 될 거예요.
아,
됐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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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요.
예, 종아리 쪽이, 그러니까 종아리 쪽에 약간 그 MRI를 찍었는데 미세 손상이 있어서 2주 후에 이제 다시 재검을 한다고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미세 손상이 어느 정도 발견이 된 상황이라 이거는 아마 한 2주 후니까 최소 3주에서 한 달 정도 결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최형우 선수가 LG전 승리를 거두고 나서 또 홈런도 쳤고 인터뷰를 하는데, 아, 김도영 선수가 돌아와서 어떻습니까 했더니 김도영 돌아온 거는 좋은데 나성범이 빠져갖고 아직도 완전체가 안 돼서 좀 서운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금 기아가 지금 누가 돌아오면 누가 빠지고 지금 그렇게 지금 계속 이제 상황이 이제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완전체가 확실히 돼야지 뭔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지금 동력이 기본적으로 마련이 될 텐데, 그러니까 누가 돌아오면 한 명이 또 빠지고 이러다 보니까 사실상 타선에서 뭔가 힘을 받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인데 그래도 김도영까지 지금 돌아온 상황이라 타선에서는 어느 정도 지금 상위 타선 쪽에서는 힘이 좀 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나성범이 또 빠지니까 이범호 감독 입장에서는 또다시 이제 머리가 이제 아파질 수밖에 없는 거죠.
아니 근데 장스나 만나면은 물어보고 싶었어요. 김도영 선수 그 첫 타석이 커브로 그러니까 대타로 들어서 처음부터 바로 타점 만들고 안타 때리고 다음날 경기 홈런 때리고.
네. 홈런 쳤어요. 밀어가지고 우측 담장 넘어가요.
그것도 이제 커브였을 거야 아마.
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 타구가 넘어가길래.
이야.
이번엔 살짝 타이밍을 뺏으면서 때려보았는데 오른쪽 높게 떠가는 타구입니다. 우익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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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 넘어갑니다.
네, 뭐 이상하게 쳤는데 넘어가더라고요.
그냥 뭐 이렇게 약간 돌리는 이런 느낌인데 <laughs> 넘어가던데.
예. 희한하더라고요.
예, 장스나 보시기에 야, 진짜 김도영은 김도영이다.
아, 김도영, 그럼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김도영은 이게 완전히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이제 김도영이 돌아왔기 때문에 나성범이 빠진 부분은 분명히 아쉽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김도영이 돌아와서 뭔가 이제는 뭐 다음 주 정도면 이제 수비도 나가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겠죠.
그러면 뭐 도루를 조금 자제한다고는 하지만 있는 자체로도 사실 상대방한테는 또 이게 압박이니까 확실히 김도영 효과는 저는 아마 기아 타이거즈가 좀 누릴 것으로 생각이 돼요.
네. 아. 네. 근데 진짜 스타는 스타입니다.
예. 예.
오자마자 그렇게 한다는 거 깜짝 놀랐습니다. LG3 지옥의 9연전 한화 팬들 목표치. 한화이글스가 LG 기아 삼성을 만나네.
LG 기아 삼성을 만나는구나.
지금 이제 이번 주 주중에 LG, 주말에 기아, 돌아오는 주에 삼성.
예. 이거 9연전이잖아요.
와.
요거 이제 어린이날 매치업까지 해서 9연전. 예.
연휴 때문에.
화수, 목, 금, 토, 일, 월, 화, 수까지 이제 경기를 하고 목요일 날 이제 경기가 없죠.
네. 그렇죠.
9연전. 요거는 선발 로테이션을 그 5명으로 이제 갖고 가는데 뭐 5명 그대로 돌릴 수 있죠.
네.
4일 쉬고 좀 무리를 시켜서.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중간중간에 아마 대체 선발을 한 명씩 넣을 겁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성적을 나느냐에 따라서 뭔가 시즌 초반 레이스가 조금 갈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하는데 한화는 글쎄요, 뭐 어려운 팀들은 만나지만 일단 분위기가 좋잖아요.
네.
주말 2연전도 또 잡아냈고 2연패도 끊어냈고, 그래서 5승 4패, 6승 3패 정도는 충분히 저는 거둘 수 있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지금 LG가 조금 흔들리고 있죠.
흔들리죠.
그리고 기아도 사실 완전체라고 보긴 어렵죠. 삼성이 조금 뭐 그렇긴 한데 삼성은 제일 뒤에 만난단 말이에요.
삼성.
그럼 그 앞에서 삼성이 어떤 또 흐름으로 바뀔지 모르니까 일단은 LG가 지금 최근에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지난주에 지금 2승 4패란 말이에요.
아.
그죠?
두 번 연속 루징 시리즈를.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분위기가 안 좋은 LG를 만난다는 것도 분위기가 좋은 한화 입장에서는 좀 긍정적인 면으로 봐야겠죠.
아, 네.
예, 요거는 뭐 저는 충분히 5승 4패, 6승 3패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장순 얘기대로 야, 이 9연전이 뭔가 초반에 순위 다툼의 분수령이 될 수 있다.
그럼요. 될 수 있죠.
그리고 워낙 지금 촘촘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러니까 연패나 연승을 타는 팀들이 좀 생기면 쭉 좀 벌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굉장히 힘든 레이스거든요, 9연전이. 예. 그렇죠.
김도영보다 맨 위에 김도영보다 노시환 가치가 높지 않나요? 김도영보다 노시환 가치가 높지 않나요? 요 글입니다. 타격은 김도영 선수가 약간 좋고 수비는 3루수로서 넘사벽 차이 나는데 점점.
네, 수비는 노시환 선수가 확실히 좋죠.
만약 둘이 FA로 나온다면 시환이가 1순위일 것 같은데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객관적으로. 야, 근데 이 주제 나중에 해도 재밌겠다. 그냥 토론해도.
노시환과 김도영.
아, 누가 더.
근데 이제 어떻게 어떤 시기에 어떤 나이에 FA에 나오는지를 그런 것도 좀 비교를 해야 되고, 그리고 누적 성적도 분명히 비교를 해야 되고, 지금 현재 성적으로 보면 노시환 선수가 김도영 선수보다는 못하진 않죠. 왜냐하면 김도영 선수가 워낙 작년에 좋은 성적을 냈지만 지금 노시환 선수는 홈런왕, 그리고 작년에도 24개인가 때렸으니까 2년 연속 그래도 어느 정도는 성적을 냈던 선수잖아요.
네네.
올해도 지금 페이스가 나쁘지 않고, 그렇게 보면 이 둘의 가치는 야, 이거 비교하기가 좀 어렵다.
야, 이 진짜
예. 왜냐하면 김도영은 도루도 뭐 40개를 하고 홈런도 30개 이상 때릴 수 있는 타자인데, 일단 보여준 것 자체는 작년에 워낙 임팩트가 컸지만 그래도 누적으로 보면 노시환 선수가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이거는 이제 누적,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이 선수들이 어떤 기록을 만들면서 FA 나오느냐, 요거는 사실 우리가 추측하기가 어렵잖아요.
그건 아니죠. 어렵죠.
그러니까 조금 약간 비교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거기에다가 올해 노시환 선수는 도루도 많이 시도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벌써 5개, 개인 한 시즌 최다 도루 개수가 6개인데 지금 벌써 5개를 했어요.
맞아요. 6개예요. 6개, 6개. 예, 예, 맞아요.
많이 뛰고 홈런도 지금 9개로 공동 2위죠.
네. 요 안 그래도 제가 중계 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20, 20도 한번 노려볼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중계 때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네, 벌써 9개의 홈런에 도루가 5개니까.
그러니까요. 예. 리그에서 가장 강한 화력을 갖고 있는 팀은 삼성이 맞습니다. 볼까요?
저는 개막하기 전부터 리그에서 가장 강한 타선을 보유하고 있는 팀은 삼성이라고 예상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이제 뭐 지난번에 라이온즈 파크 이야기를 좀 하긴 했어요.
아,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삼성의 타격을 이야기할 때 홈과 원정의 편차가 너무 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재밌는 댓글이 홈 한정입니다.
예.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laughs> 그러니까 홈런도 원정에서는 2개밖에 못 친 걸로 알고 있는데 나머지 다 홈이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원래 이거를 그러니까 폄하할 일은 아니에요. 왜냐면 홈에서 잘하는 건 너무나도 좋은 거예요.
예.
왜냐면 홈에서 70경기를 치르니까 홈에서 어떤 야구를 펼치느냐에 따라 팀 성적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야구장에 맞는 야구를 지금 라이온즈 선수들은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삼성이 진짜 좋은 성적을 내려면 원정에서 홈에서 진짜 성적을 내는 만큼의 비슷한 성적을 만약에 내게 되면 저는 뭐 진짜 막강한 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올해도 이제 좀 편차가 있죠.
예.
예, 그런데 그 편차는 기분 나쁜 편차는 아니에요. 저는 생각했을 때. 홈에서 가장 많은 경기를 치르는데 홈에서 그 야구장에 맞는 야구를 하고 있다? 그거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이 뭐 평가 절하받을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예, 홈에서 맞는 야구를 지금 잘하고 있다. 그러니까 만약에 원정 가서 못 치고 홈에 와서, 예, 원정 가서 만약에 1승 2패 하면 홈에서 3연승 거두면 돼요.
치면 되니까. 그렇지.
방망이로. 예, 그러니까 이런 논리로 사실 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네.
예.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자, 댓구라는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댓구라에 질문들 많이 올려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장스나랑 이렇게 많은 의견을 나누고 있고 또 글을 소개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의 의견도 밑에 달아주시면 저희도 늘 다 보니까요. 다 보잖아요.
예.
저희도 참고를 하면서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저희가 함께하는 분이 항상 있는데 정말 감사한 분입니다.
함께하는 분이 또 있다며요. 네. 1533-5408 이 이름이에요? 1533-5408 이름이 9자인가요?
5408님.
네.
네, 그래서 이분이 이름이 9자에 호가 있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이라는 호가 있습니다.
아,
<laughs> 자, 그래서 인터넷 끝판왕 통신지원금 80만 원 설치 당일 즉시 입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전화 주시면 또 커피 쿠폰도 준다고 하니까 전화 따랑따랑 몇 번이냐면 1533-5408 꼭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따랑따랑 5408. 네.
<laughs> 자, 여기서 마칠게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야구로 라된다 대구라.
데리고 오라.